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근두근 내일의 나쟈 완구, 작동 완구 하나랑 그 다음에 이건 아마도 식, 시관 버전인 것 같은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내일의 나쟈 완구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 내일의 나자도 굉장히 좀 오래된 애니 중에 하나인데요. 우선 작동하는 완구 말고 이거를 한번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. 이것도 브로치, 나자가 차고 있는 브로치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로치를 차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실제 그 출시됐었던 완구는 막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에요. 그 진짜로 그 반지를 열었을 때 반지 문양을 뒤집을 수가 있고, 짜잔, 이렇게 차고 다닐 수 있게 끈이 달려 있고요. 여기를 이렇게 열어볼 수가 있어요. 되게 그럴듯하게 도색이 잘 돼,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반지도 찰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, 나름 실제 출시된 완구랑 비슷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시 끼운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시 브로치 닫아놓을 수도 있고, 이거는 이거 액자인가 보네요. 나자 액자처럼 걸어놓을 수 있거나 아니면 여기다 끈을 매달고 목걸이처럼 음, 할 수가 있네요. 꽤 되게 잘 보존이 되어 있어요. 이거는 나자 여행 가방. 이렇게 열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엄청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바비 인형 소품으로도 써도 좋을 것 같고, 음, 사놓고서는 진짜 안 열어보다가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열어보는데 너무 귀여워요.
이거는 진짜 그 일본 내 중고 사이트에서 매물이 계속 떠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궁금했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. 이거는 한국에, 한국 내에서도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막 인스타그램에서 검색했을 때 이거 구매하신 분이 있길래 그분께 이제 댓글로 여쭤봤었던 건데 여기에 막 전화도 오고 그러한 완구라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사봤습니다. 이거는 완전히 새 제품이에요. 완전히 새 제품이라 여기 테이핑까지 되어 있고 제가 한번 건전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일본은 이런 전화기 완구가 되게 잘 나와요. 휴대폰 모양의 다마고치 같은 형식의 완구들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막 작동도 되고 실제 그런 목소리도 들어볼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쫀쫀쫀. 되게 디자인도 옛날 그런 전화기 모양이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열려요. 이렇게 하면 촥 열리고 필름같이 붙여져 있고 이거 안테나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우선 뒤에 나사를 풀르고 건전지를 넣어볼게요. 저도 작동해보는 건 너무 처음이라서 기대가 됩니다. 건전지는 사이즈를 보니까 쓰리에이 사이즈가 들어가는 것 같고 건전지를 뜯어볼게요. 여기에 보면 off on 버튼이 있어요. 오! 아, 이 필름을 벗겨내야 되려나? 벗기기 싫으니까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요 안에 나자가 있어요.
もしもし、私、ナージャ。フランシス、元気かな？私、今日も元気だよ。また電話するね。バイバイ。もしもし、私、ナージャ。元気かな。私、今日もとっても元気だよ。また電話するね。バイバイ。もしもし、私、ナージャ。おばばの占い。ドキドキしちゃう。すごい。また電話するね。バイバイ。
<laughs>
もしもし、私、ナージャ。私、あなたのこと大好き。会いたいな。また電話するね。バイバイ。
실제 일본 나자 성우 목소리겠죠?
もしもし、私、ナージャ。ドキドキしちゃう。フランシス、私、今、あなたのこと考えてるの。とっても会いたいな。また電話するね。バイバイ。
<laughs> 음, 엄청 귀엽다. 뭔가 여러 가지 노래도 들어있는 것 같고 엄청 귀여워요. 이렇게 나자 홈, 폰 화면 안에, 오, 지금 나자 다리가 네 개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막 움직이기도 하고 여기 안테나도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요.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뺐다 꼈다 할 수 있고, 음, 귀여운. 뭔가 이거 보니까 나자 다시 정주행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게 이제 뭐야 귀족 완구에 속해가지고.
もしもし、私、ナージャ。フランシスって素敵。とってもドキドキしちゃう。また電話するね。バイバイ。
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뭐 노래 같은 거 들을 수 있는 버튼 같은 것도 돼요. 안 되나? 뭔가 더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. 우선 크게 요 위에 있는 버튼들 눌러봤고 전화 받을 수 있고, 아, 이거 너무 딸, 딸내미가 이거 들고 다니면서 막 갖고 놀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나쟈 완구 궁금했었던 이제 호기심이 다 풀렸습니다. 갖고 싶었었는데 음, 이거라도 오르골이랑 브로치 완구 진짜 갖고 싶었었거든요. 한동안 정말 아른아른 거렸는데, 네, 가격 보고 깔끔하게 포기하고 그래도 이렇게 나자가 많이 많이 그려져 있고 목소리도 들을 수 있는 이 완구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잘 구했어요, 저렴하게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빠용!